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희 채널에서는 여러분이 믿기 어려울 만큼 놀라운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가수 마리아에 대한 소식은 이미 우리 모두가 사랑하고 존경하는 아티스트이기 때문에 기대되는 것이 많지만 이번 이야기는 그 이상의 감동과 놀라움을 선사합니다. 최근에 전해진 소식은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이는 단순한 연예계 뉴스가 아닌 하나의 큰 사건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마리아의 어머니가 처음으로 밝힌 충격적인 진실과 함께 마리아가 부모님에게 선물한 오십억 원 상당의 초호화 펜트하우스 이야기는 그야말로 사람들의 입을 다물지 못하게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계 가십을 넘어서 가족 사랑과 희생, 그리고 헌신에 대한 마리아의 철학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그녀가 이 선물을 준비하면서 보여준 깊은 배려와 감동적인 행동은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을 연상케 했으며, 이를 접한 수많은 팬들과 시청자들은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마리아가 부모님에게 선물한 오십억 원 상당의 펜트하우스는 단순히 크고 고급스러운 집이 아닙니다. 이 펜트하우스는 그녀가 오랜 시간 동안 가족을 위해 꿈꾸어온 사랑과 감사의 결정체였으며, 이 선물이 부모님께 전달된 순간은 그야말로 감동의 클라이맥스였습니다. 그동안 마리아는 부모님께 더 큰 행복을 선사하고 싶어 여러 가지 방법을 고민해왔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부모님께서 안락하게 지내실 수 있는 집을 마련하는 것이었고, 그녀는 이를 위해 모든 상금과 출연료를 모으고 모아 결국 오십억 원에 달하는 펜트하우스를 마련했습니다. 마리아는 이 펜트하우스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세심한 배려를 기울였다고 합니다. 그녀는 부모님의 취향과 생활 방식을 고려해 맞춤형 설계를 하고 모든 디테일에 신경을 썼습니다. 이 집은 단순한 집이 아니라 마리아의 감사와 사랑을 고스란히 담은 하나의 예술 작품이었습니다. 이 사실이 밝혀지자마자 팬들과 네티즌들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마리아가 이렇게 큰 선물을 준비했다는 사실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녀의 팬들은 마리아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가족을 사랑하는 진정한 스타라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특히 그녀의 부모님이 이사한 첫날 그들이 보여준 눈물과 감동은 그야말로 영화 같은 순간이었습니다. 마리아의 부모님이 새 집에 들어선 첫날, 그들은 집에 들어가자마자 눈물을 참지 못하고 흐느꼈습니다. 마리아가 자신들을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지, 그녀가 준비한 이 모든 것이 얼마나 큰 사랑에서 비롯되었는지 알게 된 순간, 그들은 말을 잇지 못하고 눈물만 흘렸다고 합니다. 마리아도 이 순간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부모님께 깊은 감사를 표현하며 이 모든 것은 부모님 덕분이에요 라고 고백했다고 합니다.
그 순간은 수백만의 시청자들에게 영원히 기억될 감동적인 장면으로 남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장면을 보고 마리아의 효심과 가족에 대한 사랑을 느끼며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부모님도 마찬가지로 마리아가 그동안 얼마나 많은 노력과 열정을 기울여 자신들을 위해 준비했는지를 깨닫고 눈물을 흘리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 순간은 정말로 영화 속 한 장면처럼 아름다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마리아가 이 펜트하우스를 준비하는 동안 그녀가 숨겨왔던 또 다른 비밀이 밝혀졌습니다. 그녀는 이 집을 마련하기 위해 수년 동안 받은 모든 상금과 출연료를 모았다고 합니다. 마리아는 그동안 힘들었던 시절을 이겨내며 부모님께 최고의 선물을 드리고 싶다는 목표 하나로 열심히 일해왔고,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그 어떤 유혹도 뿌리치고 돈을 모았습니다. 그녀가 그동안 쌓아온 수십억 원의 자산은 단지 돈이 아니라 그녀의 불굴의 의지와 끝없는 노력의 상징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팬들은 마리아의 강인한 정신력과 희생적인 사랑에 더욱 깊은 경의를 표하게 되었습니다. 팬들은 마리아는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도 가장 존경받아 마땅한 인물이라며 그녀를 칭송했습니다. 마리아는 무대에서 항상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습니다. 그녀가 최종 엠브이피로 선정된 것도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마리아는 어릴 적부터 음악에 대한 깊은 열정을 가지고 있었으며 매일같이 연습하고 자신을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음악적 재능을 바탕으로 무대를 장악했으며 이제 그 무대는 마리아의 인생 전체를 담은 중요한 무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마리아가 무대 위에서 보여준 모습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의 공연이 아닙니다. 그녀의 무대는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평가받으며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마리아는 음악을 통해 자신의 감정과 영혼을 고스란히 전달했으며 관객들은 그녀의 노래를 들으며 마치 마법에 걸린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녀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퍼포먼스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영혼을 울리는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마리아는 자신의 목소리를 통해 감정을 표현하며 노래의 각 소절마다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관객들은 숨을 죽이며 그녀의 모든 움직임을 지켜봤고 마리아의 목소리는 그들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울림을 주었습니다. 특히 마리아의 한일과 왕전 무대는 그녀의 음악적 성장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그날 그녀는 트로트를 넘어서는 새로운 음악적 경지를 보여주며 음악이 단순한 장르를 넘어 예술의 경지에 이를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마리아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그 자체로 예술의 경지에 오른 하나의 사건이었습니다. 마리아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최근 그녀는 부모님과 함께 새로운 집으로 이사할 예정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이사는 단순히 집을 옮기는 일을 넘어서 마리아가 가족을 위해 내린 깊은 사랑과 헌신의 결정이었습니다. 많은 팬들은 마리아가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어떻게 이런 결정을 내렸는지에 대해 놀라워했습니다. 하지만 마리아는 그 어떤 것도 가족을 위한 결정을 막을 수 없다고 말하며 부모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무엇보다 소중하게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마리아의 어머니는 이 소식을 듣고 눈물을 흘리며 우리 다현이가 이렇게까지 우리 가족을 생각하고 있었다니 정말 감동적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소식은 곧 언론을 통해 대서특필되었고 마리아의 가족 사랑과 헌신적인 모습이 더욱 주목받았습니다. 그녀의 결심은 단순한 효심을 넘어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마리아의 새로운 집은 단순히 크고 호화로운 집이 아닙니다. 이 집은 그녀가 가족의 역사와 추억을 담아낸 하나의 예술 작품과도 같은 공간입니다. 마리아는 부모님께서 평생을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기 위해 이 집을 설계했으며 이 집 안에는 가족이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다양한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특히 마리아는 부모님을 위해 특별한 휴식 공간을 마련했으며 이곳에서 부모님은 그동안의 모든 피로와 걱정을 잊고 안락한 휴식을 즐기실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마리아는 홈시어터를 설치해 가족들이 함께 영화를 보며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집은 마리아가 부모님께 전하는 가장 큰 사랑의 선물이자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결정 중 하나였습니다. 마리아는 이번 결정으로 자신이 받은 모든 사랑을 부모님께 돌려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성공은 단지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가족의 행복을 위한 것이었으며 이번 이사를 통해 그녀는 또 한 번 큰 성장을 이루어냈습니다. 마리아의 인생 여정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줄 것입니다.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인생의 롤모델이 되었으며 많은 이들이 그녀의 이야기를 통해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깊은 감동을 주는 마리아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그녀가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와 성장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